자, 오늘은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 사 번부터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그래프 보시면요. 사 번에서 자, 거기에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있는데 에프엑스는 그림이 대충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온 게 이게 y는 에프엑스고요. 그리고 거기 짧게 나온 짧게 나온 거 있잖아요. 좀 조그만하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온 게 y는 gx. 이 안에서 그려지는데 얘가 지금 그래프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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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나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G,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주기를 보는 거야. 에프엑스의 주기는 몇일까요? 주기를 어떻게 보냐면 이 끝에서 끝 똑같은 놈이 있잖아요. 여기 똑같은 놈. 오케이? 여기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가 몇이래요? 육이래요. 그럼 주기가 몇이야? 팔 간격으로 똑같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네.
이 주기는 팔이고요. 최대값은 몇일까요? 가장 높은 값? 사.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 그럼 지엑스는요? 주기가 몇일까요? 거기 마이너스 일, 일, 삼. 여기가 쭉 가운데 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 삼 이렇게 나왔어요. 됐습니까? 그림 좀 그런데 됐습니까? 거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여기가 삼이라고 써져 있어 거기에. 괜찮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쭉 가면은 여기가 뭐야? 칠이 나와 있어요. 칠. 여기가 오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주기가 몇이야? 얘도 팔이네요. 괜찮나요? 괜찮습니까? 그리고 최대값은요? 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그러면 봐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본질은 똑같은 거야. 주기가 팔이니까 얘를 평행이동시켜서 쪼그라뜨리면 똑같은 그래프가 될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그 시점을 어떻게 하냐면 얘 마이너스 일 시점으로 보고 마이, 아, 일, 일의 시점으로 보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의 시점으로 보면 돼. 얘네들이 이제 겹쳐놓으면은 이놈하고 이놈하고 겹쳐놓으면 위아래만 줄이면 되잖아. 맞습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지 일이랑 이거의 반띵에서 이분의 일 f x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단 말이야. 함수값은. 괜찮습니까? 일을 집어넣었을 때 높이가 이가 나오거든. 근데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는데 그걸 반띵하면 똑같잖아요. 맞습니까? 이 주기를 똑같다는 얘기예요. 괜찮죠? 자, 그러면 일단 일 번부터 보기 한번 보죠. 다음 중 것은 에프 사십사. 에프 사십사가 있는데요. 그림을 다 안 그리려고 하는 거야. 자, 이거는 주기가 팔이니까 팔을 계속 빼. 그럼 뭐가 나와요? 에프 사가 나오죠. 맞습니까? 에프 사가 거기 몇이에요? 영. 괜찮아요? 왜? 자, 얘가 마이너스 이고요. 얘가 육이거든. 이 중간점이 사거든요. 아, 중간점 몇이야? 육하고 보니까 이죠, 이. 맞죠? 이죠. 맞습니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어 얘가 마이너스 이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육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건데 여기가 지금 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럼 얘랑 얘랑 중간점 여기는 영이고 얘는 사예요. 괜찮나요? 지금 이 그래프야. 에프엑스 그래프가. 그래서 에프 사는 영 맞죠? 괜찮습니까? 네. 그 다음 두 번째. 그냥 그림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지 오십이.
이것도 팔을 계속 빼. 그럼 뭐야? 지 사가 나오죠. 맞습니까? 자, 마이너스 일, 삼, 칠이야. 지 사는 여기 어딘가 있겠죠? 맞죠? 음수예요, 양수예요? 음수. 괜찮습니까?
네.
돼요? 어떻게 나온 것 같은데. 삼 번. 그쵸. 삼 번. 에프 사는 지 마이너스 육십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팔 계속 더해. 팔 계속 더하면 몇이야? 팔, 팔, 육십사, 육십사까지 더해. 그럼 지 삼이죠. 맞습니까?
네.
그럼 지 삼이랑 에프 사랑 똑같냐라는 얘기. 에프 사는 몇이에요? 영이죠. 맞습니까? 그럼 지 삼은 영이니? 영이 되네요. 그죠? 맞죠?
네.
되네요. 그럼 사 번. 사 번에서는 지 에프 삼이랑 이 지 삼십이랑, 자, 이것도 팔을 계속 빼. 그럼 몇이야? 어? 옛날, 옛날 누구 이름, 내 여자친구 이름 이지영. 자, <laughs> 봐, 지영이야. 지영인데, 지영은 몇이야? 여기 어딘가 나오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네.
에프 삼은요? 어딨어? 여기 어딘가 나오죠. 그죠? 맞습니까? 에프 삼은 음수인데 지영은 뭐야? 양수 나오잖아. 어차피 이건 이미 같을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까?
네.
오 번. 오 번은 에프 오, 에프 오 이죠. 오 번. 에프 오, 이 지 영. 그러면 에프 오는 뭐야? 에프 오는 여기죠. 아, 에프 오, 에프 오 어디야? 한 이쯤 있죠. 그죠? 맞습니까?
네.
요거랑 지영이랑 똑같냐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평행이동시키는 거야. 오랑 이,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지금 이 부분이랑 똑같은 그림이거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저 올리면 돼. 얘를 이만큼 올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에프 오 값이랑, 오케이? 얘에서 팔을 빼면은 얘 몇이에요? 뭐랑 똑같이 나오는데, 자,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봐. 지 영의 값은 여기 어딘가 있어요. 그죠? 얘랑 얘랑 간격이 똑같잖아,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영, 일 이렇게 되잖아. 맞죠? 그럼 이걸 높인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얘도 하나 하나 차이니까 똑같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똑같아요. 맞죠? 그러니까 결국 뭐야? G에다가 두 배 한 거랑 얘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니면은 선생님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찾아줘. 이거를 계속 에프 오는 여기 있잖아요. 맞습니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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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예 그냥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그 관계로 따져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고 얘는 어딜 때 영이야? 사일 때 영이죠. 맞습니까? 그 시점부터 이렇게 이렇게 G가 똑같이 가니까, 아, G, X랑 F, X랑 이게 같으려면은 이거 X축으로 얼마만큼? 얘를 사쪽으로 하면 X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하면 돼. 맞습니까? 시점 맞추려면 X축으로 하니까 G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면 돼. 거기다 두 배 해주면 서로 같다. 이렇게 딱 놓고 나서 여기다 이제 넣는 거지. 오 집어넣으면 얘 오 집어넣으면 에프 오죠? 맞습니까? 오 집어넣으면 지 영이죠?
같죠? 맞습니까? 물론 여기 이 지 팔도 똑같아요. 맞죠? 왜? 주기가 팔이니까. 이 지 십육도 똑같아요. 왜? 주기가 팔이니까. 됐습니까? 얘는 또 뭐야? 에프 십삼이랑 똑같아요. 왜? 주기가 팔이니까. 맞죠? 팔 빼면 에프 마이너스 삼도 똑같고요. 안 다스통?
네.
오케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이런 식으로 풀고요. 오 번. 오 번은요. 에프엑스가 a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오 마이너스 p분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b. 자, 이거 주기 몇이죠? 주기 주기 주기
이 삼분의 사 파이.
뭘 아예 아는 새끼야.
죄송해요.
뭐야 지금. 미안해. 아, 내가 너무 말하는 뭐라 했나? 자, 이거
이 파이 나누기 삼분의 이 파이.
어 이 파이 나누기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너는 이 파이 나누기 이 파이 나누기 어
이 파이 나누기
이분의 삼분의 아니 분모의 이분의 삼.
음 맞지? 미치겠네. Y는 a 코사인 bx 더하기 c 더하기 d, 이거의 주기 몇이라고 했어 니네?
절대값 b분의 파이.
절대값 b분의
근데 얘는요? 절대값
이분의 아니 분의
이분의 삼 분의 이 파이.
미쳤나봐. 얘네들 x 앞에 계수가 b인데 이거 x 앞에 계수가 뭐예요?
아, 마이너스 이.
어.
그래. 그래 내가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꾸 물어보는 게 이거 이분의 삼 파이야. 니네 이분의 삼 파이 쓰는 거야. 코사인을 사인으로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꿨던 거잖아. 그건 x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X 앞에 계수가 p분의 일이에요. 마이너스 p분의 일. 그거 마이너스 p분의 일, 마이너스 p분의 일에 절대값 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네.
그럼 몇이야? 이 피파이 절대값. 돼요?
네.
네.
그럼 p가 뭐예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이거 꺼려. 이게 주기래요. 맞습니까?
네.
근데 그런데 주기는 이 파이래. 그럼 p는 뭐야? 일이 남은 거죠. 됐나요? 그
네.
네.
다음 에프엑스의 최대값 최소값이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최대값 몇이에요? 최대값.
B 플러스
B 플러스
어.
A.
B 플러스 절대값 A.
제대다.
이게 최대값. 최소값은 B 마이너스 절대값 A. 근데 여기서 최소값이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인데 근데 A는 양수래요. 맞습니까? 그럼 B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괜찮나요?
네.
네.
네, 요렇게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거기 F, 이제 안 써먹은 게 뭐 있어? F 육분의 오, 팔, 육분의 팔을 안 써먹었죠. 맞습니까?
네.
X에도 육분의 오분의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다시 쓰면은 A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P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B가 나왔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네.
이분의 삼 파이 대신에 이거, 이거 나오면 뭐라고? 사인 X라고 써라 했죠. 맞지? 맞습니까? 사인 X 쓰고 얘 몇 사분면?
삼사
삼수하면 코사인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사인 x 더하기 b. 이렇게 놓고 나서 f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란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네.
사인 육분의 파이는 몇이야? 삼십 도 하지 말고 어 이분의 일.
네. 이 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b. 얘가 바로 몇이래요? 이분의 오. 그럼 요거 하나하고 이거 하나하고 이 둘을 연립하시면 되는 거죠. 얘는 a 마이너스 b는 오니까 둘이 더하면 이분의 일 a가 이분의 십오, a는 십오, b는 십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우선 여기까지만 정리 한번 해주시죠. 주기 잘 기억해라.